어, 그러면은 잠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성의학적인 약물이라든가 이제 수술요법에 대해서 어떤 것이 있고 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잠깐 이제 살펴보고 이제 우리 훈련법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얘기하는 것들은 사실 의사들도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교과서에도 이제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한 사실들이 사실 강조돼서 얘기를 안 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간과, 간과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단점을 조금 우리가 전체적으로 아는 것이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약물요법으로는 이제 그 비아그라나 뭐 시알리스 뭐 이런 발기 유발 약제가 있죠, 그죠? 예. 발기 유발 약제는 이제 발기부전 치료제로 이제 나왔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조루가 있거나 또 발기가 약하거나 그걸 이제 보충하기 위해서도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약물요법들이 이제 그 조금 이제 그 내성이 이제 많이 생깁니다. 약물 자체가 이제 여러 가지 막 그 두통이라든가 뭐 막 심장 어떤 그 빨리 뛰는 현상, 현기증이라든가 이런 그 부작용도 일으키지만은, 에, 오랫동안 사용하면은 내성이 생겨서 계속 용량이 높아져요. 용량이. 그래서 이제 회원들 이렇게 와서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한 일 년 정도 먹으면은 이제 잘 안, 안 듣는다는 거죠. 예. 처음에는 잘 듣다가 나중에는 용량이 이제 점점 점 높아져요. 용량이 높아지다가 한 일 년 정도 이상 사용하다 보면 완전히 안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 문제가 이제 약물에 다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과도하게 막 너무 이제 흥분해서 그 돌연사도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게 현실이에요. 돌연사 일어나는 원인을 보면은 주로 심장 그 출혈 순, 순서가, 그 다음 뇌출혈. 회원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동, 동맥류 파열된 사람도 여기 왔었어요. 예, 비아그라를 먹고 그 술을 먹고 이제 섹스를 했는데 복부가 여기에 막 찢어졌듯이 아픈 경험을 했대요. 병원에 가보니까 이제 이게 복부 대동맥류가 이제 이게 내막이 이제 파열돼서 부풀어 오른 거죠. 그게 안 터졌으니까 이제 다행인데 터지면은 빨리 응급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태국 같은데 여행객들의 사망자 일 위가 이제 이런 그 흥분제나 뭐 이런 약물을 먹고 복상사하는 경우가 이제 일 위라고 합니다. 예. 상당히 이제 사람에 따라서는 이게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발기 유발 주사제가 있죠. 예. 약물의 어떤 그 조금 안 맞는 사람들은 이제 발기 유발 주사제도 이제 쓰는데, 그 발기 유발 주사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어떤 회원이 이제 와서 얘기를 했는데, 용량이 계속 그 주사 용량이 높아져요. 용량이. 예. 그분은 이제 조루 때문에 이제 사용했대요. 조루 때문에. 근데 이 약물을 맞으면은 사정을 해도 계속 서 있으니까. 용량에 따라서 뭐 두 시간, 어떨 때는 뭐 다섯 시간까지 간대요. 그 용량을 너무 많이 놓으면은 지속 발기, 발기증 때문에 위험해요. 계속 서 있는 거죠. 그, 그런 부작용도 이제 심심찮게 이제 생기는데, 그러면 이제 빨리 병원에 이제 달려가야 되는데, 그 용량이 이제 계속 높아지다가 한 오 년 정도 사용하니까 페니스가 이제 여기에 주사 놓은 데가 섬유화가 된 거예요. 섬유화. 딱딱해진 거지. 그 주사 바늘이 들어가지 않게 된 거죠. 여기 보면은 제가 사, 사진도 찍어 놨는데, 여기 지금 페니스 기부에 계속 주사 난 데가 쪼그러들었어요. 쪼그러들어 가지고 완전히 그 섬유화 되어 버렸어요. 주사 바늘 자체가 안 들어가고 주사를 놔도 이제 완전히 발기가 안 돼요. 그러니까 오 년 정도 맞으니까 이제 완전, 완전 발기부전이 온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 지속적으로 사용하면은 섬유화되고, 어, 발기 부전이 온다는 그 경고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강조해서 얘기 안 하니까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이런 약물들은 이제 뭐 필요할 때 뭐 이렇게 꼭 필요할 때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지만은, 여기에 이제 지속적으로 만성적으로 의존해 버리면은 반드시 문제가 온다는 거죠. 반드시. 예. 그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문제를 겪는 사람들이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상당히 이제 많을 거라고 이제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술요법으로는 이제 잘 아다시피 이제 자가 지방을 이식한다든가 대체 진피를 이식해서 페니스를 이렇게 기두를 크게 한다든가 페니스를 크게 하는 그런 수술도 많이 하거든요. 생각보다 그런 수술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회원들도 보면은 그런 수술을 하고 이렇게 수련 받으러 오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아요. 예. 그런데 이제 자가지방 이식 같은 경우는 이제 흡수가 돼서 다시 이제 재발이 되는 경우가 이제 많다고 하고요. 대체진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그 생착이라고 하는데 자기 살이 이렇게 잘 되면은 수술이 그나마 이제 조금 만족스러울 정도까지도 될 수도 있는데, 그 생착되는 게 그게 이제 그 율이 그렇게 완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생착이 안 돼 버리면은 그 자체가 막 굳어가지고 석회화 된다든가 한쪽으로 막 몰려가지고 이제 성기가 모양이 부정형이 되는 거지. 모양이 막 울퉁불퉁해지는 거죠. 예. 그런 문제점이 이제 좀 있을 수가 있죠. 자가지방 같은 경우는 또 자기 지방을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상처도 나고 그런 여러 가지 조금 그 단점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정말 위험한 수술이라고 저도 이제 생각되는 게 있는데, 페니스를 이렇게 잡고 있는 인대가 있죠. 그죠? 인대, 그죠? 인대. 에, 요게 이제 현수인대고, 요게 또 윤상인대라고 또 있는가 봐요. 현수인대 그 앞쪽에. 그래서 요거는 이제 페니스 발기력을 주관하고, 윤상인대는 페니스를 이렇게 잡고 있, 있는 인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얘기하는데, 그 현수인대를 끊으면은 이제 페니스가 한 이, 삼 센티미터 내려오죠. 예. 그러니까 함몰 페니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잘라서 이제 내리기도 합니다. 그 인대가 이제 잡고 있으니까. 그런데, 에, 문제는 이제 평상시에는 한 이, 삼 센티미터 길어 보이는데 발기할 때는 똑같다는 거죠. <laughs> 발기할 때는. 근데 발기할 때 커지는 게 이제 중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 물론 이제 뭐 평상시에 콤플렉스 때문에 크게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크게 보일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목욕탕 가는 거 외에는. 예. 근데 목욕탕에도 뭐 누구 뭐 이렇게 고추를 빨리 들다 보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는데 괜히 이제 자격지심을 이제 갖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예. 그런 문제가 있고, 이게 이제 발기를 유발하는 인대이기 때문에 그걸 자르면은 발기 각도가 떨어져요.
심하면 발기가 안 돼버려요. 그게 삽입 안 될 정도로 이게 약해져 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이 수술을 해가지고 이제 그, 그렇게 고자가 됐다는 사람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교육생들이나 교육생 주변의 친구들. 예. 근데 이제 당사자는 이제 상당히 컴플렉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술해서라도 이제 그걸 극복하려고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다른 방법을 또 잘 모르니까 그런 방법에 이제 극단적인 방법에 이제 의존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현수인대는 놔두고 이제 앞에 그 윤상인대 그것만 자르는 수술을 또 요즘에 또 하는가 봐요. 예. 현수인대는 이제 발기력을 유지시켜주는 인대이기 때문에 놔두고 그 앞에 이제 페니스를 잡고 있는 근육만 잘라서 이제 함몰된 페니스를 내리는 수술도 하는데, 그, 그 사람들은 현수인대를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발기력에 문제가 없다고 이제 얘기는 하죠. 얘기는 하는데 사실 에, 그것이 페니스를 같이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역시 발기력에 저는 그 관여한다고 생각해요. 그 현수인대하고 같이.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진 않을 거고 분명히 발기 각도가 떨어진다든가 발기력이 약화되리라고 저는 봅니다. 예. 어, 아무튼 이제 그 대체로 이제 전부 이제 페니스를 어, 그 명도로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은 약물이라든가 이런 크게 수술요법, 제가 얘기한 테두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예. 물론 이제 완전 발기부전에 온 사람들은 이제 그 보형물까지도 삽입해서 그 안에 이제 그 펌프를 둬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은 발기가 되게 만드는 이제 수술까지도 있지만은 대부분 이제 이런 범위에서 이제 벗어나지 않는데, 어, 이제 수술 과정에 어떤 위험이 있고 또 이제 재발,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약, 약제에 대한 내성이 생긴다든가 그런 이제 문제점이 있을 수가 있고, 이제 부작용은 에, 영구적 발기부전이라든가 이제 또 약물 복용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이제 그 현기증, 두통, 지속 발기증, 어, 또 돌연사, 요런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하면은 고혈압이라든가 이런 심장병 이런 데도 이제 합정, 합병증이 시-, 생길 그런 위험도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교과서에 다 있어요, 사실. 교과서에. 이런 위험이 있다. 교과서에 자세히 밝혀놨어요. 예. 근데 강조해서 이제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잘 몰라요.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축소돼서 알고 있고, 그러니까 모르고 이제 이런 걸 모르고 이제 잘 인지 못한 상태에서 이걸 선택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라든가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사태를 맞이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걸 충분히 이제 이해한 상태에서 꼭 필요한 거는 이제 정말 꼭 필요한 거는 이제 활용해야 되겠지만은, 에, 이러한 인위적인 방법을 통하지 않고도, 어, 많은 경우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하는 운동이라든가 훈련법으로 이제 개선이 가능한 거, 가능하거든요. 되도록이면 이제 그 자연스러운 방법을 이제 선택하는 게 좋죠. 가장 중요한 거는 내적 기능, 아까 전에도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질적으로, 내적으로 이제 이게 발전되는 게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약물이라든가 수술 이런 요법으로는 외양은 조금 바뀔 수 있을지언정 내적인 만족이라든가 내적인 그런 쾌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개선이 거의 이루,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한계가 이제 명, 명확하다는 거죠.